도마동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성도들의 가정에 가득한 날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사슬에 매인 바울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게도니아의 첫 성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가 감옥에 들어간 이유는 귀신 들린 한 여종을 회복시킨 사건 때문에 그랬습니다. 귀신 들린 그 여종을 통해서 그녀가 점치는 것으로 인해서 큰 이익을 보았던 주인이 그녀가 회복되니 더 이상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고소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어떠한 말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고소했을까요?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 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제대로 재판도 하지 아니하고 전후 사정을 알아보지도 아니하고 사도 바울을 많이 매로 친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때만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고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거기서도 감금되고 또 가이사에게 호소한 이유 때문에 로마를 향해 이동하면서 그는 또한 감옥에 갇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아그립바 왕에게 그가 전도를 하게 되는데, 그가 전도하는 그 열정적인 모습을 보고 왕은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바울은 뭐라고 왕에게 대답했을까요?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사도행전 26장 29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그가 지금 묶여 있을지라도 감옥에 있을지라도 조금도 그 열정이 약해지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도 바울을 침묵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의 순교밖에 없었습니다. 감옥에 있는 그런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로마에서는 가택연금 상태였지만 로마 정예 병사에 의해 사슬로 묶여 있었다. 그와 같이 결박당했던 2세기 초의 기독교인 이그나티우스는 병사들에 대해서 잘 대할지라도 더 악랄해지기만 하는 야수들이라고 묘사했다. 사도 바울을 함께 자신과 묶었던, 사슬로 묶었던 로마의 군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바울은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는 후퇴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선교 경험에 대해 고린도전서 11장 24절부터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사도 바울이 여러 번 맞았다고 하는 것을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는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그의 마음을 짓누르는 것들, 그의 입술을 침묵시키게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그가 경험했지만, 그러나 그는 교회들을 염려하는 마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의 열정은 더 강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어떻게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더 힘을 낼 수 있었을까요? 그의 힘의 원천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예수님입니다. 다메섹에서 만났던 예수님, 그가 만났던 예수님을 그는 평생 그 마음에 모시고 동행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예, 사도 바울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고 고린도 후서 12장에 보게 되면은 이런 자신의 특별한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많은 학자들은 14년 전에 경험했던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이 경험이 사도 바울 자신의 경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마음이 하늘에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자신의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또 저가 예수님을 섬기면서 자랑할 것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자랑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세상에 있는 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것, 예수님에 대한 것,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자유를 잃었지만 편지를 통해서 교회들에게 기별을 증거합니다. 바울은 그의 확신을 교회의 형제들에게 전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해지도록, 더 힘을 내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편지를 써서 감옥에서 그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몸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모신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을 하면 좋겠습니다. 바울처럼 우리가 나이가 먹어도 또 용기가 꺾이지 아니하고 믿음은 더욱 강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김관호 목사님은 80이 넘어서도 그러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멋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얼굴에 주름이 있었지만 키는 작았지만 그러나 그분의 마음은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진 그런 분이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슬에 매여서 결박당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은 예수님 안에 온전히 묶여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신앙을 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목록, 바울과 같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도록 새해 교회 사업을 위해서, 생일을 맞은 이한미 집사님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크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사슬에 매인 바울을 보았습니다. 그런 그가 낙심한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고 왕 앞에서도 그가 사슬에 매여 있었지만, 묶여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전하는 그의 용기를 보았습니다. 열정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바울처럼 오늘 우리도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항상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2026년 교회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도우셔서 약속하신 성령님 함께 하셔서 주의 성도들이 주의 성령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시고 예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새로운 일꾼들을 세우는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우리 모든 도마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은 이한미 집사님을 축복하시어 행복한 가정에서 가족들을 구원하며 감사한 웃음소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고백을 하며 살 수 있는 귀한 우리 집사님 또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에녹과 같이 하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러한 삶을 우리 모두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